학교를 마친 미소는 학원으로 발걸음을 옮겼어요. 학원 가는 길에는 쌩쌩 달리는 차들과 위험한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아직 학원 가려면 시간이 남았는데 어떻게 하지?
무서움에 떨던 미소의 눈에 쉬는 시간 카페가 들어왔어요.
쉬는 시간 어린이 카페? 여긴 뭐지? 들어가 보자.
맛있는 간식과 편안한 분위기의 카페에 들어선 미소는 눈이 희둥그레졌어요.
우와, 여기 뭐야? 신난다.
이곳에서 미소는 맛있는 간식도 먹고
너무 맛있어.
친구들과 어울려 놀고
아, 재밌어.
숙제도 알아서 척척 했어요.
공부도 잘 돼요. 어? 학원 갈 시간이네. 내일 또 와야지.
미소는 이제 학원 가는 길이 즐거워요. 쉬는 시간 어린이 카페.
쉬는 시간 어린이 카페.